제오 절 말세와 새 말씀과 우리의 자세, 말세와 새 진리. 하나님은 타락으로 인하여 무지에 빠진 인간을 신령과 진리로서 창조 본연의 인간으로 복귀하여 나가는 섭리를 하신다. 신령과 진리는 유일하고 영원 불변하지만 무지한 상태로부터 복귀되어 나가는 인간에게 그것을 가르치시기 위한 범위나 그것을 표현하는 정도나 방법은 시대를 따라 달리하시지 않을 수 없게 된다. 따라서 오늘날의 지성인들로 하여금 진리를 깨닫게 하기 위하여는 보다 고차적인 내용과 과학적인 표현 방법에 의한 것이 나오지 않으면 안 된다. 이것을 새 진리라고 부른다. 말세에 처한 우리들의 취할 자세. 낡은 역사의 종말기는 바로 새 역사의 시창기가 된다. 이 시대에 처한 인간들은 내적으로는 이념과 사상의 결핍으로 인한 불안과 공포와 혼동 속에 빠지게 되며 외적으로는 무기로 인한 알력과 투쟁 속에서 떨게 될 것이다. 하나님은 이러한 참상 속에서 새 시대를 이룩하기 위한 선주권의 중심을 반드시 세우시는 것이다. 다음으로는 인습적인 관념에 집착하지 말고 몸을 신령에 호응하게 함으로써 새 시대의 섭리로 이끌어줄 수 있는 새 진리를 찾지 않으면 안 된다.